욥기 42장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이까 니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내가 죽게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죽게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삽더니 이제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하나고 티끌과 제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요백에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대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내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 네 요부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취하여 내종 네 요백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종 요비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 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의 우매한대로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 요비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이에 대만사람 엘리바스와 수아사람 빌닷과나아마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욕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욕이 그 벗들을 위하여 빌미 여호와께서 욕의 공경을 돌이키시고 욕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및 전에 알던 자들이 다 와서 그 집에서 그와 함께 식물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금한 조각과 금고리 하나씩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요부의 모년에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가 양 일만 사천과 약대 육천과 소 일천 결이와 암락이 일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낳았으니 그가 첫째 딸은 여미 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 합북이라 이름하였으며, 전국 중에 요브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 아비가 그들에게 그 오라비처럼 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요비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나이 늙고, 기한이 차서 죽었더라.